한국교회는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고 몰락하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만 하더라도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소리를 지르며 전 세계의 교회가 한국교회를 경이롭게 여기며 칭송하고 있다는 자화자찬으로 도배했던 교회 지도자들이 어디에 숨었습니까? 한국교회가 몰락한 이유는 성경대로 기도하지 않으며 성경대로 가르치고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며 과거의 성경의 인물들에게 역사하셨던 방식대로 지금도 살아서 현재 우리에게도 그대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구약의 부패하고 교만한 유대교 지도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하셨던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의 지도자와 교인들에게도 책망하시고 징벌하고 계시죠. 그래서 한국교회는 무능하고 무기력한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되었으며 소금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되어 땅에 버려져 밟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죄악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지금이라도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부르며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죄악을 토설하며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한국교회와 여러분이 사는 유일한 길이에요.